어둠이 없으면 빛이 그 밝음을 드러낼 길이 없습니다. 환자가 없으면 의사는 그 존재의 의미를 잃고 맙니다. 새는 양쪽 날개에 의지해 이리저리 날아다닙니다. 암흑은 파도와 같이 끊임없이 진동합니다. 암흑은 소리와 같이 진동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흙무덤을 쌓으면 저기에 같은 크기의 구덩이가 생깁니다. 드러나는 모든 것들은 항상 그 짝을 잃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 모든 것의 본질이요, 기본 바탕을 이루는 것이지만, 우리는 보통 흙무덤만을 바라보며 그 구덩이를 생각지 않습니다. 암흑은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본시 없는 것이지만, 진동하면 수많은 갈림길을 이루니 이것을 하나의 다중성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하나로 이어져 있으니 쌓는 자는 누구이며 메우는 자는 누구일까요?